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그러면 예, 모든 교회는 뭐라 그랬습니까? 아, yes, 아멘 그러겠죠. 자, 그럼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면, 그럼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Yes or no? 여기서부터 고민이죠. 믿는 것은 백 퍼센트 믿거든요. 믿는 것은 믿는데 사랑한다고 말을 하니까 내가 정말 사랑하고 있나? 그럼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 교회 가는 게 사랑인가? 주일예배 참석하는 게 사랑인가? 이런 고민이 이제 들게 됐죠. 예, 아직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고민하는 거죠. 근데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을 하면 yes, yes 하는 사람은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쭉쭉쭉쭉 나열할 수 있죠. 근데 자기가 사랑하지 않고 있으면 내가 사랑 하나부터 해서 뭐가 사랑이지? 이것은 사랑일까? 이런 고민을 가져. 뭔가 정리가 안 됐다는 거예요. 믿음에서는 정리가 됐는데 주님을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리가 안 됐다는 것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또 질문. 질문이 아니죠. 성경에 이런 표현이 없죠. 하나님은 무엇이다? 믿음이시다라는 말은 없죠. 예. 믿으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믿음, 믿음이시다라는 표현은 없어요. 근데 이런 표현은 있어요. 하나님은 무엇이다? 사랑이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고 보면 사랑이 뭔가 더 본질적이고 또 상위 개념이라는 것을 알 수 어, 이렇게 어, 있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 우리가 그렇게 중요한 믿음인데, 어, 믿음을 예수 믿으면서 구원받는데, 그럼 하나님은 믿음이시다라는 표현을 안 하는 표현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성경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다. 그만큼 사랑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나님의 본질이라는 거. 나는 사랑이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사랑이다? 뭐 이해가 됩니까? 나는 사랑이다? 나는 사랑이다? 자, 믿음과 사랑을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이제 제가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 믿음은 무엇과 같다? 시작과 같다. 다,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다섯 개 시작. 시작, 탄생, 결혼식, 새 마음, 새 사람. 자, 믿으면 어떻게 돼요? 새 마음, 새 사람, 새 영, 새, 다 새롭게 다 시작하는 시작이에요, 시작. 새롭게 뭔가 태어나는 거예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믿음은 무엇이다? 결혼을 하면 예, 결혼식. 딱 한 번 하잖아요. 결혼식. 결혼식이에요. 믿음은 시작이면 그럼 사랑은 어떻게 비유해 볼까요? 사랑은 뭐다? 행함이다. 거기 밑에 다섯 개 읽어봅시다. 시작. 과정이고 결혼 생활이고 선행, 준행, 열매이다. 그래서 사랑은 믿음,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데 그 사랑은 행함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근데 결혼식으로 하면 사랑은 뭘로요? 결혼?
생활인 거예요. 결혼식은 한 번 하죠. 근데 믿음은 예수 한 번 믿으면 돼요. 그런데 결혼 생활은 뭐예요? 계속 하는 거죠. 맞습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과정이에요. 쭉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믿음은 결혼식이고 사랑은 결혼 생활인 거예요. 결혼 생활하면서 항상 뭐가 나타나야 돼요? 선행이 나타나야 되고 말씀을 지켜 행하고 또 서로서로의 약속을 지켜 행하고 또 뭐가 나타나야 돼요? 열매가 또 이렇게 어, 나타나고 좀 더 좀 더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 사랑은 행함과 같다고 하는데 사랑은 뭐요? 지속적인 교제예요. 서로 사랑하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잖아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를 지속적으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또 연애를 하면 지속적으로 만나잖아요. 왜? 서로 사랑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뭐요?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주님을 사랑합니까? 이 말은 좀 더 쉽게 바꿔보면 당신은 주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이 부부관계도 그렇고 어떤 무슨 여러 가지 관계를 생각해 볼 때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나 없나를 평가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지속적으로 서로 이렇게 관계를 하고 있나, 서로 이렇게 교제를 하고 있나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가끔씩 하나? 아니면 계속해서 하나? 지속적으로 하나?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이렇게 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일단 결혼식과 결혼 생활이다. 결혼 생활은 쭉 되는 어떤 것이죠. 그리고 사랑은 또 지속적인 교제, 교제다라는 거. 왜 사랑하면 계속 교제하는 어, 것이죠. 근데 최근에 어떤 뭐 한참 그 뉴스에 하나 떴잖아요. 어떤 여자분이 결혼한 지 오 개월 됐는데, 응? 뭐예요? 남편은 이 주마다 오는 주말 부부인데 또 이렇게 그 아파트에 새로운 남자 어? 그거 봤는데 또 마음이 든다고 뭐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뭐 이런 그 글을 올려가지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걸 뭐라 그래요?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질문을 올리는 걸 보면 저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결혼했고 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사랑에 대한 이해가 저 사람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왜 결혼을 그럼 했는지. 참 이렇게 이 세상에 이렇게 분별력이 없고 해야 될 질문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질문이 있는데 그런 거 구분도 이렇게 없고 자기 마음이 동하고 자기가 좋으면 됩니까? 이게 바로 말씀인 거예요. 이 선. 말씀에 대한 선을 넘는지 넘지 않는지. 사랑이라는 것은 뭐죠? 이게 이제 사랑을 스스로 깨는 거죠. 이미 틈이 된 거죠. 그 사람은 당연히, 그러면 그 남자의 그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마귀죠, 마귀. 무슨 마귀요? 그 가정을 파탄시키려고. 그럼 그 남편이 그걸 알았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당장 이혼하자고 그러지 뭐. 그 사람은 결국 뭐예요? 마귀. 그럼 이혼하면 그 사람을 또 만나겠습니까? 안 만나죠. 모든 게 파괴되는 거죠. 왜? 유부녀잖아요. 그럼 내가 굳이 왜 유부녀를 만나? 잘생겼으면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뭐 알고 있는 사람 많을 텐데. 모든 것이 파괴되죠. 근데 그것이 또 마치 사랑인 양 또 조언을 구하고 있고. 참 이게 모르겠어요. 다 이렇게 하나님 사랑이 아니고 자기 사랑하는 것이. 교회는 그러면 안 되죠. 특히나 교회는 더 이상, 더, 교회는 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요즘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이 시대의 교회의 문제. 사실 여러분 믿음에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예수는 잘 믿으니까. 근데 어디서부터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사랑의 문제가 있어요. 예수 믿으니까 교회 다니죠. 근데 믿음에는 제가 볼 때는 큰 그렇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제가 볼 때는 어디에 자꾸 문제가 되냐면 어디에 문제가 돼요? 사랑의 문제가 돼요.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믿는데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나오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아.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아요. 뭐는 있는데? 믿음은 있는데. 믿음이 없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믿음 있으니까 교회 다니죠. 믿음 있으니까 크리스찬이라고 그러죠. 믿음 가지고 말하면 안 되고 믿음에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뭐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사랑의 문제가 있어요. 사랑인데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죠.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은 이제 행함이라고 내가 단어를 붙여놨는데 사랑은 뭐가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말과 행동이, 언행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성경이 예수님 가르쳐주죠. 살인죄에 대해서 다시 재정리를 해주죠. 실제적으로 살인하는 건 살인이죠. 누군가를 죽이면 진짜 살인이죠. 근데 뭘 예수님이 뭘 추가했냐면 뭘 추가했어요? 입술을 사지. 형제를 보고 라가라고 바보라고 그러고 어? 미련한 놈이라고 그러면 그것이 뭐라고 뭐라 그랬어요? 살인이라고 그랬어요. 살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기독교인들은 실제적인 살인을 안 하죠. 그런데 뭔 살인을 많이 해요? 입술의 살인을 엄청나게 하죠. 그런데 자기가 이것에 대해서 살인죄를 지었다고 고백할, 회개해 안 해요? 안 해요? 회개를 안 해요. 살인죄를 계속 저지르고 있으면서 회개 안 해요. 왜? 그 사람은 살인했는데 살아있어요? 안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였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뭐예요? 그 영혼에 한테 계속해서 뭘 쏘고 있는 거예요? 불화살을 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맞으면 그 사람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쓰러져요. 근데 그게 보여요? 안 보여요? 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보여요. 그래서 큰 일 나면 그때서 내가 불화살을 너무나도 많이 쏴가지고 저 사람이 쓰러졌구나. 그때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아, 엄청나게 이 입술에 살인을 해도 안 쓰러지니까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육적인 관점. 근데 예수님은 말로 살인할 수 있다. 그거 살인죄다. 회개해라. 자, 미움의 죄. 입술로 비방하는 거, 그거 뭐 들, 바로 들리니까. 근데 이미 그 마음속에도 뭐가 있으면, 미움이 있으면 그것은 뭐다? 아, 미움죄예요. 자, 미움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들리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오감이 있으니까 듣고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것도 또 입술로서 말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금방 파악이 되는, 어, 비방, 이렇게 이런 것도 죄지만은 또 마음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미 마음속에 표현은 안 돼도 뭐가 있으면, 어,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은 죄다 아니다? 죄다. 그러면은 죄는 뭐 해야 돼요? 성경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네, 회개야. 네가 그리스도인이면, 네가 하나님을 믿으면 회개하라는 거야. 왜? 하나님은 뭐 하니까? 거룩하니까. 하나님은 뭐예요? 완전하시니까. 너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점도 없이 점도 없이 거룩해야 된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점도 없이 없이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그 안전장치로 네 안에 성령을 넣어줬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네가 죄를 지으면 바로 회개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되어 있다. 근데 너는 왜 회개 안 하니? 왜 회개 안 하니? 그렇게 백날 외쳐도 안 하죠. 왜 그래요? 영이 지금 잠자고 있어요. 많은 그리스도인이 영이 잠자고 있죠. 무슨 사고가 강해요? 우리는, 우리는 사고가 강해져. 자기 자신한테는 엄청 관대해요. 근데 타인한테는 항상 뭘 제시해요? 엄청나게 엄격해요. 자기 자신은 모든 것이 오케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조절할 수 있고 저렇게 이렇게도 유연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한테 유연이라는 건 없어. 꼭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엄격하죠. 하나의 실수도 놓치지 않아. 자기는 수많은 실수를 하면서. 근데 이렇게 바, 바꿔야죠. 자기 자신한테는 뭐하고 엄격하고 타인한테는 뭐하고? 관대하고. 이게 무슨 관점이에요? 성경적인 관점이죠. 근데 우리는 실질적으로 살 때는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한테 관대하고 타인한테는 엄격한 관점을 가지고 있죠. 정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이요, 말씀대로 산다는 건 정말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 보이는 영역, 보이지 않는 영역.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 버렸기 때문에 이 거듭난 영에서는 육과 영이 다, 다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자꾸 이 육의 눈으로 관점으로 자꾸 모든 것을 아직도 많이 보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영적인 이, 이 살인죄라든가 영적인 어떤 미움죄라든가 영적인 관점에서 죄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못하죠. 왜? 영이 잠자고 있거나 아직 영이 어리기 때문에 자기 컨트롤이 안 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꾸 자기 자신한테는 음, 이거 또 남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늘 관계에 문제가 생기죠. 자기는 자유를 누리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자유를 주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시대에 이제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요, 네가 잘 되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다 잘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통로가 뭐냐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막 지시해가지고요, 엄격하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사랑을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의 문제 뭐예요? 어렸을 때 얘들이 사랑을 많이 못 먹고 자라죠. 그래서 나중에 이 시대가 문제인 거예요. 아이들이 사랑을 먹고서 자라야 되는데 못 먹고 자라니까 나중에 사랑을 베푸는 것이 안 되는 거죠. 왜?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랑할 수 있는 존재예요. 왜요? 하나님에게 뭘 받았기 때문에? 이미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알아요. 옛날에 막 눈물 콧물 짜서 기도하고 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사랑한 적도 이렇게 있고 예배 지금 열심히 들고 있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얼마나 크, 크신 하나님인지 사랑의 하나님인지 알게 되고 그러는 사랑에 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큰 사랑을 받아봤기 때문에 이제 누구한테 사랑을 베풀게 베푸는 것이 쉬워요. 사랑 받아봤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근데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못 받고 자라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뭘 하지 못해요? 어, 사랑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백날 가르친다고 해서 기대한다고 해서 하나 나오지 않아요. 왜? 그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말이 뭔 말입니까? 그러면 네가 그걸 발견했니? 그러면 네가 그 부모님 대신에 네가 그 사랑까지 다 해줘라. 그래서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진짜 너가 그 사람에게 이 땅에 한번 살아가면서 정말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느껴볼 수 있도록 네가 그렇게 해라. 그 말인 거예요. 이 기독교 성경의 말씀이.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주님이 우리를 희생적으로 사랑해 줬잖아요.
우리 너희도 서로 희생적으로 서로 사랑해라. 어차피 주변에 사랑이 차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근데 교회를 세워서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세상을 사랑하게 하는 거죠. 세상에 사랑받지 못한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사랑도 해주고 또 거기까지 뭐까지 사랑하다 보면 또 뭐까지 복음도 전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것이죠.